이명근은 최근 몇 달 전 생화학 관련 제조시설을 갖춘 제약회사 하나를 인수했습니다.
VD107. 아니 이제 거기서 변형을 준 그 어떤 형태의 뭔가가 살포되고 이명근이 그에 대한 대비책을 갖고 있다면 상상을 초월하는 막대한 부를 챙기게 되겠지.
그것뿐만 아닙니다. 실제로 테러가 일어나고 국민들이 죽게 된다면 건국 이래 최대 규모의 군비 증강 사업이 추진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명근은 돈뿐만 아니라 국가 전반에 걸쳐 막대한 영향력을 가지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명근이 일마가 고스트와 관련된 바이러스 사건의 최대 수혜자란 말인데. 아니 근데 민주는 어디 간 기고? 장 팀장아, 이젠 우리도 알아야겠다. 이명근이하고 민주 뭔 관계고?
네오나이츠 회장 이명근. 이명근이 바로 장대리의 친아버지입니다.
건들지 마. 용서 절대 안 할 거야. 알아들었어? 아빠, 절대 용서 못한다고!
12년 전 겨울 장대리가 고등학생 때 날 찾아왔어. 이명근의 군납 비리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었지. 장대리의 요구는 두 가지였어. 아버지 이명근을 체포해 법의 심판을 받게 하는 것과 자신의 신분을 세탁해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해주는 것. 결론부터 말하자면 증거 불충분으로 이명근을 기소하는 데 실패했어. 그리고 장대리는 돌아갈 곳이 없어졌지.
그때부터 장 대리는 이민주라는 이름을 버리고 장민주라는 이름으로 경찰이 되었어.
아니, 저거 아버지하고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 나이에 그런 선택을 하게 된 기고?
도심액션스릴러 신분을 숨겨라.
즐거움의 시작. Contents Trend Leader, tvN.